저 통상임금은 일단 계산의 기초가 되는 임금, 단위 임금인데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은 우리는 월급 단위로 지급한다 입니다. 물론 요새는 연봉도 있지만 월급이든 연봉이든 간에 임금이 삼백육십만 원이다. 월급을 지급한다 입니다. 그럼 삼백육십만 원은 실제로 지급받은 임금이니까 이건 나누기 뭐 삼 개월치 삼백육십만 나누기 삼 개월 동안 청을 하게 되면 평균 임금은 쉽게 나오죠. 근데 이때 일 급 통상임금이 얼마냐 이겁니다. 이거 월급이 돼가지고 이 자체가 월, 월급 통상임금인 것은 아닙니다. 삼백육십만 원 월급이지 월급 통상임금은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즉 삼백육십만 원은 한 달에 일하고 지급받은 공휴일에 지급받은 게 아니고 한 달 동안 연장근로라든가 각종 들쭉날쭉하는 임금을 받은 것이 삼백육십만 원이죠. 즉 이거 나누기 삼, 어, 삼십 일 하게 되면 일 급 통상임금이 나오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 이걸 좀 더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일당을 가지고 계산해 보면 일당이 십일만 원이다 이겁니다. 어. 하루에 열 시간 일한다. 저게 열 시간 일하고 십일만 원 받으니까 그러면 시간급 통상임금은 얼마이냐 이겁니다. 시급 통상임금이. 이걸 왜 계산할 필요가 있냐면은 열 시간 일하고 십일만 원 받기로 계약을 체결했다 이겁니다. 그러면 뭐 두말하면 열 시간 일하고 십일만 원 받아가면 관계없는데, 없는데 우리 법에서는 주휴수당을 지급하고 있죠. 육 일간 일하면 육 일 동안 십일만 원씩 받고 일했으면 칠 일째는 하루 쉬는데 주휴수당을 받는다 이겁니다. 유급이다 이겁니다. 유급은 얼마 받느냐? 일 급 통상임금 받는다 이겁니다. 일 급 통상임금은 간단히 얘기하면 시간급 통상임금 곱하기 팔입니다. 정확하게는 어, 소정근로시간입니다. 일일 소정근로시간. 어? 그러니까 지금은 팔로 알아두면 됩니다. 우리 하루에 여덟 시간 이 기준 근로시간이죠. 여덟 시간 이상 일할 수도 있죠. 근데 여덟 시간 이상 일하든 말든 간에 여덟 시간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정확히는 이제 여덟 시간 이상 일하면 여덟 시간이 일일 소정근로시간이 되고, 여덟 시간 미만일 때는 여덟 시간 미만 시간이 일곱 시간 하면 일곱 시간이 소정근로시간이 됩니다. 여덟 시간 여덟 시간, 아홉 시간 여덟 시간이라고 하더라도 여덟 시간이 됩니다.